원가 생성 수정 이력에서 재계산은 기말금액 재계산을 진행했을 때 표기되는 상태입니다. 현재 원가 생성 수정 메뉴에서 이력 확인 시 최종 상태가 계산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 최종 상태가 재계산으로 나오는 경우라면 이미 생성된 원가에 영향을 주는 과거전표가 수정되어 기말금액을 재계산한 경우입니다. 현재 생성된 원가에서 일부 품목의 내역이 수정되어 원가 계산의 수정 버튼을 눌러 품목의 내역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후 원가 계산의 기말금액 재계산을 클릭하고 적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변경된 품목의 내역을 확인하고 하단 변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원가가 다시 재계산이 이루어지고 이력 확인 시 최종 상태가 재계산으로 나타나게 됩니다.